삼십 퍼센트 비제이 부사인데 내 거는 존나 안 떠. 저 참고로 서-, 청룡심판의낫 이 트 실패, 협가검 삼 트 실패. 바로 유하고 만들어볼게. 이거 실패하면 근데 유튜브 올릴지 안, 안 올릴지 그건 좀, 좀 고민해보겠습니다. 이 트입니다. 연속 이 트. 많이 기다렸다. 새벽부터 기다렸다. 가자. 가자. 가자! 씨발! 아, 씨발. 아, 장난치지 말고. 진짜 장난치지 마. 아, 진짜로. 개샥스요! 그렇지! 와, 씨발. 와, 그래도 이십 퍼센트 넘게 잘했다. 와, 뜨네. 강보, 제발. 제발! 가자. 아, 아, 씨발, 이거 사다. 아, 사 나 빼, 나 빼되긴 해. 사 나 빼되긴 하다. 가보자. 아, 배드는 무슨 배드야. 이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아이, 장난치지 마. 가자. 와, 좆됐다. 맞지? 씨발, 칠도 못 만든다고? 말이 안 되잖아. 가자. 아니, 칠도 못 만드는 거 말이 안 되잖아. 육. 이렇게 하면 칠인데. 이렇게 하면 칠이잖아. 아하하, 씨발, 계승할걸. 아, 씨발, 계승할걸요. 아. 아이, 그 눌러보자. 씨, 눌러보라. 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이 씨발. 아, 나 진짜 이거. 아, 역겹네. 칠 강을 한 번을 못 가냐. 아, 진짜로 역겹네, 이거. 아, 씨발. 아, 이거 지옥 간다, 진짜. 그냥 계승해버릴게. 하... 나 이거 안 되면은 진짜 큰일 나. 이미 용방 구강도 날라갔어. 씨발.
떴잖아. 어, 벼랑 끝에서. 아니, 눈물이 나긴 해. 눈물이 나긴 하는데, 씨발, 그 뜬 거야, 어디고. 어, 맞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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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십 강부터 추가 성능, 십 강부터 추가 성능이네요? 아, 이건 근데 안촉으로 갈게. 어차피 십일 강, 어차피 피저관 때문에 십일 강, 십삼 강 찍어야 돼. 야, 그래도 전설 반지 한 개 꼈네. 와. 피저관 십오 올랐다. 와. 아, 원태 떴으면 보물 반지도 또 만들어 봤을 건데.